김민재, Welcome to 분데스리가 tvN SPORTS.
네, 이 분 영오 초 구오의 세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 사 레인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일본의 와타나베 이페이가 팔 레인에 등장합니다.
네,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동메달을 딴 후에 지금 사 년 만에 세계선수권대회에 나온 선수입니다.
자, 일 레인은 아이슬란드의 안톤 맥키입니다.
작년 부다페스트 세계선수권대회에 평영 이백 미터 출전하여 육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.
자, 칠 레인 미국의 조시 머시니.
네, 첫 세계선수권대회 출전이고요. 어, 이천십구 년도 주니어 세계선수권대회 평영 이백 미터 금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.
자, 네덜란드의 카스파르 코르보 선수가 이 번 레인에서 경기하겠습니다.
작년 부다페스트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칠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. 준결선에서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하면서 올라왔습니다.
자, 중국의 둥즈하오 선수가 육 레인 열여덟 살의 어린 선수인데요.
네, 세계선수권대회 처음 출전하는 선수인데요. 준결선에서 세계 주니어 신기록을 깨면서 본인의 최고 기록 경신하면서 올라왔습니다.
자, 미국의 맷 펄론 삼 레인입니다.
네, 이 선수도 세, 세계선수권대회 처음 출전하는 선수이고요. 이 분 영칠 초 구영의 기록으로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.
자, 오 레인 중국의 친 하이양.
네, 평영 오십 미터, 평영 백 미터, 그리고 혼성 혼계영 사백 미터까지 금메달을 모두 딴 친하양 선수이고요. 이 분 영칠 초 삼오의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
평영 황제를 꿈꾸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평영 황제는 세계 기록 보유자 바로 이 선수, 호주의 잭 스터블티 쿡입니다.
네, 도쿄올림픽 금메달, 그리고 작년 세계선수권대회 금메달을 딴 잭 스터블티쿡 선수입니다.
네. 자, 이 잭 스터블티 쿡과 이번 대회 평영 두 개의 메달을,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된 중국의 친 하이양 두 선수의 맞대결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굉장히 뜨거운 예상이 있었거든요. 출발합니다. 남자 이백 미터 평영 결선입니다.
네, 이제 평영 종목 돌핀킥 구간에서는 십오 미터 룰은 없지만, 어, 평영킥 한 번, 접영킥 한 번, 그리고 스트로크 한 번이라는 규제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지금 와타나베 이페이 선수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십 미터 가고 있습니다.
네. 와타나베 팔 레인 좋고요. 자, 역시 친하양 선수가 굉장히 크게 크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
네, 친하양 선수 백
친하양. 자, 가장 먼저 오십 미터 지점 턴을 했습니다. 친하양. 아, 굉장한 신체 조건이에요.
네, 맞습니다. 준결선전에서도 이렇게 초반 스피드 부분 굉장히 빠르게 가면서 독보적인 스피드 보여줬습니다.
네, 일단은 잭 스터블티 쿡을 상당히 좀 뒤로 보내고 있는 친하양 선수고요. 오히려 초반에 맞붙고 있는 것은 아이슬란드의 안톤 맥키 일 레인.
자, 그리고 팔 레인에 있는 일본의 와타나베 이페이도 세계 기록보단 빠른 페이스입니다.
네, 세계 기록 보유하고 있는 잭 스타블티쿡 선수가 이제 사 레인에서 있는데요. 선수는 지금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.
네. 자, 잭 스터블티쿡은 또 이제 뒷심이 워낙 뛰어난 선수고요. 자, 백 미터 지점 턴도 친하이양이 빨랐습니다.
네, 친하이양 선수 준결선보다 일 초가량 앞선 기록으로 이제 백 미터 턴을 했습니다.
네. 자, 굉장히 깊게 깊게 뚫고 들어가고 있는 친하이양.
네, 지금 팔 레인과 일 레인 선수도 강-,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
양 사이드에 있는 아이슬란드와 일본 선수도 좋은 기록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, 자, 세계 기록보다 자, 지금 거의 엉덩이만큼 앞서 나가고 있는 친하이양입니다. 잭 스터블티쿡이 이제 조금씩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
네, 친하이양 선수는 본인의 최고 기록이 이 분 영칠 초대인데요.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본인 최고 기록 굉장히 많이 앞당길 수 있겠어요.
네. 네, 친하이양 이제 백오십 미터 지점 턴을 했고요. 세계 기록보다 약 일 초 정도 앞서 있는 친하이양.
네, 스타블티쿡 선수 올라오고 있습니다.
아, 스터블티쿡 따라붙고 있어요. 따라붙습니다. 따라붙습니다. 자, 마지막 오십 미터 구간에서 이제 승부를 걸고 있는 잭 스터블티쿡.
네, 친하이양 선수 삼십이 초대 구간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네, 자, 세계 기록보다 앞서 있습니다.
스타블티쿡 선수
잭 스터블티쿡보다 앞서 있고요. 이천이십이 년에 잭 스터블티쿡보다도 앞서 있습니다. 친하이양 세계 기록 세우느냐? 친하이양. 자, 친하이양 금메달입니다.
세계 기록입니다.
그리고 세계 기록을 또 한 번 갈아치웁니다.
네, 이 분 영오 초 사팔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을 지금 이 초 정도 앞당기면서 세계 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.
바로 옆 레인, 자, 스터블티쿡을 누르고 그리고 스터블티쿡의 세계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오십 미터, 백 미터 그리고 이백 미터까지 새로운 평영 황제로 등극하는 중국의 친하이양입니다.
네, 중국 두 선수가 모두 세계 기록과 세계 주니어 신기록을 세웠어요.